하여튼 현재 우리나라 재벌들이 갖고 있는 상황이 그 어떤 무정부성, 어, 그리고 정부의 통제권, 국가 통제권을 이미 벗어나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다. 일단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자, 다시 얘기를 돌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MB 정부 사, 이제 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어려운 얘기 같은 건 빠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엠비노믹스 사 년에 대한 얘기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초국적 자본에.
그 얘기 정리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하는 거 똑똑하다 근데 보니까 어?
그러니까 어, 뭐 그래도 뭐
아,
여기 이제
잠깐만 잠깐만
이게 기가 막힌데.
스튜디오,
어.
예, 정동영 의원님부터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음, 스튜디오 작 여기 이제 올라오는데 앞에 그 빌딩 앞에 에, 나는 들어오고 어떤 아주머니가 나오시는데 앞치마를 둘렀더라고요.
예.
그 마이크가 떨어져 버렸어요. 미안합니다. 어, 여기 막 스튜디오 오려고 건물에 들어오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나오고 난 들어오는데 인상이 아주 곱다란 아주머니인데 앞치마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디 식당에 근무하시다가 어디 음, 손을 씻고 오시는지.
음, 음, 음.
근데 얼핏 스치는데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더라고요.
네.
음.
밤늦은 밤이 꽤 됐잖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분이 뭔 걱정이 있을까? 어? 뭐 대학 등록금일 수도 있고 병원비 걱정일 수도 있고.
예.
그러면서 <laughs> 순간적으로 저분이 어쩌면 엠비를 찍었을 수도 있다.
음.
지난 선거 때.
음.
에?
그럼요.
그, 그게 꿈이거든요.
예, 예, 예.
어, 뭔가 내 에, 꿈을 이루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결국 달콤한 거짓말이 돼버린 거죠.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
예, 예. 어, 이 교수님, MB 사 년 얘기하시면 지금 정동영 의원님께서는 달콤한 꿈이었는데 사기였다. 아, 그 말이거든요. 예.
뭐 정 의원님이야 회한이 크겠죠. 그, 그 당사자셨으니까.
제 얘기는 좀 빼고, 제 얘기는 빼고.
어, 당사자셨으니까.
왜 그리 돌리세요, 말을.
<laughs> 아, 근데 엠비 경제라는 건 말이죠.
이건 이, 저기, 저, 예.
에, 우리가 뭐 <clears throat> 재밌게 얘기합시다.
예, 예.
MB 경제라는 거는 이게 참 기가 막힌 양반이 양반이 얘기한 거하고 실제 되는 거하고 그냥 다 반대야.
예. 아, 예, 예.
뭐든지 반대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칠사칠 해가지고 엄청 이제 고도 성장을 하겠다 그랬는데 지금까지 사 년 됐죠.
예, 예.
사 년 됐는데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지금 음 아직 뭐 올해 말이 안 끝났으니까 그런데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김대중 정부 때 처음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 꼬라박고 시작했는데 그거 포함해서 연평균 오 퍼센트.
예.
김대중 정부 때요?
네.
예, 예.
노무현 정부 때 처음에 카드채 사태 안고 시작했는데 포함해서 사 점 삼 퍼센트 연평균.
음. 음.
근데 지금 칠사칠 한다 그러더니 삼 점 일 퍼센트예요. 근데 뭐 그거야 그럴 수 있다고 쳐.
음.
근데 녹색 성장 안 돼, 녹색 성장.
잠깐만요. 유 교수님. 삼 점 일 퍼센트면 사실상 성장 안 한 거죠? 성장한 건가요?
뭐 성장 안 한 건 아니고 뭐 조금 한 거죠. 근데 문제는
아니 거기다 이제 부채 부채 증가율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부채 증가율을 더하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빚으로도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아니 그 삼,
예, 예.
있는 거지.
삼 점 일 퍼센트 성장 혜택이 누구한테 갔냐.
예.
음.
어?
예. 그렇죠. 또 그건 누구한테 갔느냐.
이게 지금 재벌 대기업한테 압도적으로 간 거거든. 그리고 실질 임금 보면은 거꾸로 내려가요.
예. 네.
특히 청년들.
음. 음.
청년들 임금은 막 더 내려가.
예, 예.
노동 분배율은 더 떨어지고 있는 거고. 예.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고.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역사적으로 이명박 정부의 경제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미국의 보수 정부의 아주 전형적인 경제정책이거든요.
요한계시록 수준에 지금. <laughs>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아마 자기들은 레이건 당시에 그 정책을 쫓는다고 얘기를 할, 하실 건데, 이게 어, 뭐 한나라당 쪽에서 보수적인 분들이 대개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까, 혹시 그분들이? 아, 얘기합니까?
지금 이분들이 얘기를 하는 게, 예, 레이건 쪽의 보수주의 정, 그 정책을 우리가 받아들인 거다.
아, 얘기하긴 하는군요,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 어딘가 기댈 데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아하, 예, 예.
근데 그분들도 사실 잘 모르실 건데, 그래서 모르겠어요.
음.
아시는 분 계시는지. 근데 더 원조가 있어요.
음.
그 레이건의 원조가 있다고.
예, 예, 예.
그 레이건의 원조가 누구냐면 천구백이십 년대 앤드루 멜론이라고 재무부
예.
음, 음, 예, 예, 예,
장관을 한 사람인데,
예, 예.
예, 예.
이 사람이 거대한 부자의 당시 미국에서 손으로 꼽는 재벌 중에 하나라고요.
음.
이 사람을 재무부 장관을 딱 시켜놓은 거예요.
음, 음.
아, 돈 많으니까 재무 잘 할 줄 알았지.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이게, 이게 우리나라하고 지금 똑같은 거예요.
네.
이분이 건설회사 사장님 했으니까 대통령 되시면 뭔가 잘해, 잘하겠지.
네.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사람들도 아, 이 사람이 재벌이니까 이 사람을 재무부 장관을 시켜놓으면 우리를 뭔가 잘 먹여 살려주겠지.
음.
이분이 바로 한 게 뭐냐면 부자 감세.
아, 어, 어, 예, 예.
음.
그리고 규제 완화.
선지자가 계셨군요. 예,
어.
어, 그분이 시작이에요, 이게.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분이 바로 규제 완화. 그 다음에 이분들이 아주 독특한 생각을 하세요. 뭐냐면 노동조합이 독점이라는 거야.
음,
기업하고 게, 이게 계약을 하는데 저게 독점이니까 왜 독점금지법으로 노동조합을 규제하지 않느냐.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줄푸세예요.
원래 그 이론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노동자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탄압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이분이 당연히 그럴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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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대재벌이. 그러니까 이것은 역사가 있고, 근데 이제 역사의 결과가 뭐냐면 그 결과 대공황이거든요.
공항에 온 거죠. 예, 이십구 년 공항에 온 거죠.
이게?
근데 유종일 교수님 미국에 살지 않았어요? 하버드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 왜 자꾸 나만 갖고 그래?
<laughs> 그것도 같아요?
우리가 우리, 우리가
그것도 똑같아.
유종일, 유, 아 근데 왜 역사에서 배우지 못하는
보통 쓰는 건 그거지.
아니, 근데 유종일 교수는 근데 미국에서 대학 나왔다면 미국 얘기를 하나도 안 하고
거예요?
아니,
네.
하세요.
이거는 몰,
아니 미국에서 에이치대를 나온 분이. <laughs>
아니, 모르면은 바보고 알면은 악당이지.
네. 아.
몰, 모르면, 몰랐으면 바보고 알고 했으면 악당이지.
아하. 예. 예. 아, 근데 순진한 건 맞아.
공부.
진짜 일단 순진하면 이따 얘기합시다. 홍, 홍, 홍 선생님 얘기하세요.
아니 미국에서도 이게 이제 그, 아, 그, 그게 또
예. 예, 예. 근데 주로 왜 미국 얘기만 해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 그것도 맞아요.
아는 게 그것뿐 아니에요, 혹시?
그렇지.
<laughs>
한국 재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재벌 되니까. 학교에서 쫓겨나요. <laughs>
아, 나만 망했네.
아니, <laughs> 아니, 그런데 미국 얘기를 제가 자꾸 하는 이유가 이 사람들이 자꾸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예.
재벌에서.
아, 미국의 경우를 끌어오면서, 예, 예, 예.
미국의 경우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이제 언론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재벌들하고 이렇게 이 사람들이 가끔, 그 사람들은 티비에 나오잖아요.
예. 예, 예.
나와서 하는 얘기를 전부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이 재벌에 대해서 규제를 안, 해, 안 하고 있다.
음, 음. 예.
우리나라만 이렇게 하자고 있다.
음.
그다음에 미국이 옛날에, 그래서 내가 이제 미국을 막 찾아보니까 미국에 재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미국도 재벌이 있었는데 규제가 있어서 이렇게 됐다 그랬더니 그 규제가 없이 자연스럽게 경제가 발전하면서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아니, 근데 록펠러 같은 게 대표적으로 쪼, 그,
그 옛날에 있었죠,
어,
쪼, 쪼개진 대표적인 거 아닙니까?
록펠러가.
그렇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강제로 쪼개버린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내가 그 이
예.
예, 예.
사람들 거짓말하는 걸 막으려고 그래서 찾아본 거예요, 천구백이십 년대.
영어는, 영어는 잘하세요?
유학 갔다 왔으니까.
아, 이럴 때,
<laughs>
그게 애로사항이 많아요.
아, 잠깐만, 아, 여기 이 토론에 오늘 처음 나오셔서 그런데, 그 서 작가가 저 그렇게 얘기할 때는 어, 너보다 잘해.
예. 예.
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예. 너는 베스트셀러는 없잖아 이렇게 이야기하셔야지.
아, 그래서
<laughs> 그리고 소설가지만 아니 아니 홍 교수님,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 했어요.
그만해. 그만해.
소설가지만 지금까지 베스트셀러는 없어요.
어차피 편집 내가 해. <laughs> 근데 자, 알았어.
소설가지만 필화는 일으키지 않아.
비난은 일으켰잖아.
아니 필화 안 일으켜.
설화, 설화.
설화, 설화만 일으켜.
설화를 일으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래도 하나만 더 붙이면
예, 정, 정 의원님. 예. 정 의원님도 근데 좀 보니까 미국 특파원 아니었습니까?
특파원이지만 잘 몰라요, 나는.
몇 년 하셨죠?
어, 삼 년 있었죠.
어디 계셨? 뉴욕, 뉴욕에 계셨나요, 워싱턴?
엘에이에 살았어요. 예, 엘에이에 살았어요.
예? 엘에이에서. 예.
중남미를 돌아다, 돌아다녀서 중남미를 좀 알죠.
예, 예, 예.
예.
슬쩍 이러면서 미국으로도 빠져나가시는군요.
네,
중남미를 돌아다닌다고.
반 어쨌든 그 법이 작동하니까 어?
<laughs> 예. 예.
이제 그 반독점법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쪼개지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흘러오는데, 우리 경우는 예를 들면 전에 이제 그 상속세를 참여정부 때 했나요? 그 뭐 포괄주의로 바꿨잖아요.
예, 예.
네, 참여정부 때 한 거죠.
법을 참여정부 때.
네. 뭐 그것도 참여정부 때 맞아요.
그래서 예. 그렇, 그렇게 되면은
음, 그건 잘한 거. 그건 잘한 거.
<laughs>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에, 이게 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 지분도 작아지고 이제 더 이상 커지지 않겠다는 <laughs> 기대를 가졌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사실은 그 기대하고는 또 달리 신종 신종 기법이 나온 게 그거 아니에요?
일감 몰아주게.
예, 엠알오, 어, 일감 몰아주기.
아, 예, 예, 예.
그건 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이란 말이죠. 근데 그렇게 이제 편법으로 빠져나가면 그래도 법이 작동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결국 법이 법 앞에 평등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재벌 대기업의 재벌 기업의 제일 큰 문제는 재벌은 법 위에 있는 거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어, 권력보다도 더 위에 있지만 더 심각한 건 법 위에 있는 거니까 이것을 법의 지배, 법 앞에 평등, 이것이 문제를 푸는 첫 단추, 첫 열쇠 아닌가 싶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하이에크가 이야기하는 신자유주의가 법치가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한 법치는요, 인치의 반대말이에요.
음.
지멋대로 하지 마라.
음.
예측 가능한 법과 제도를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이에크를 잘못 해석해가지고 신자유주의는 무조건 나쁜 거 그렇지만 그 사람이 말하는 법치는요, 인치를 반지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중요한 법리입니다.
음. 음.
근데 우리는 지금 도리어 법치가 아니라 인치가 가고 있는 거고, 그 인치를 국가 안전보장과 사회질서 유지라는 대단히 좁은 의미의 법과 질서, 그거를 몰아붙여버리는 거죠.
예. 음. 음, 그리고 굉장히 추상적인.
예, 대단히 위험한 거죠, 도리어.
예. 음, 음, 음.
근데 제가 그 미국 얘기를 조금 더 해야 되는 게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니,
아 이거 해야 될 것
제가
하시라고 놔둬.
같아요.
우선 질문을 드릴게요.
네.
뭐냐면 미국 얘기 하시는데 이른바 이제 그 반독점법 왜 생겼으며 어, 그 당시 록펠러가 가지고 있는 석유회사들을 왜 그렇게 쪼개게 되었는가, 그걸 좀 구체적인 예증으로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미국의 재벌이 한국 재벌하고 비슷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깨려고 노력할 때부터 실제로 깰 때까지 삼십 년이 걸립니다.
음. 음.
그리고 이거를 인위적으로 깬 겁니다.
예.
새롭게 법을 다 만들어서.
음.
물론 대공황을 겪고 나서.
예.
근데 그 전에 대공황 겪기 전에 재벌 문제가 미국에도 엄청나게 많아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요.
음.
처음에 이제 그 청, 그게 천구백사 년, 오 년쯤 돼요.
네.
그때 그 루즈벨트가 이제 두 사람이 있는데 우리 보통 하는 그
예.
공화당 루스벨트.
뉴딜의 루즈벨트는 민주당의 그 이제
테디하고, 예. 예.
에프디알.
에프디알이라고 해서 프랭클린 루즈벨트고, 예, 그게 이제 공화당 루즈벨트예요.
이 사람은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있죠. 음, 음.
그 둘이 이제 친척인데,
예, 예. 그분이 바로 우리나라를 을사보호조약을 만드시는데 결, 결정적인 기여하신 분입니다.
아, 그런 것도 <laughs> 맞아.
그렇죠, 예.
어,
맞아.
예.
그분하고 이제 그 회담해가지고
카츠라 태프트 뭐.
어, 그때 카스라 태프트, 태프트
예, 그 카스라 태프트 조약이 그래서
맞아.
국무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분이 노벨 평화상을 그걸로 받으셨어요.
예.
아,
조선이 식민지 되는 대가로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어요. 노벨 평화상 문제가 많은 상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말 대, 대통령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프트가 나중에 대통령이 돼요. 예, 예.
근데 나중에 루즈벨트하고 십이 촌인가 그래요. 실제로 그 혈, 혈, 혈맥 관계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루즈벨트가 근데
서 작가는 아는 것도 많아.
<laughs> 근데 글을 못 쓰니까 글을.
잘난 척 하려고 또 막 얘기하는 거 봐. <laughs>
<laughs> 저걸 활자로 옮기지를 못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활자를 옮기려면 이렇게 해서 여기로 내려와야 하는데 여기로 다 나가거든.
<laughs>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최변이 그동안 얼마나 당했길래 지금.
얼마나 당했길래?
<laughs>
아니, 저
그 핍박과 서름 아시죠?
루스벨트하고 태프트하고 십이 촌인 거 처음 알았어.
가만있어. 그거 좀 따져봐야 할 텐데 나는 팔천으로 알고 있었는데.
<laughs> 알았어요. 자, 그건 촌 개념이 없어.
홍 교수가 말을 못해 지금 말을 못해.
한국으로 치면 그렇다는 거야.
예.
<laughs>
근데 이제 이 양반이 미국에서 당시로서는 공화당 개혁 대통령이에요.
예.
그게 이제 그때 막 개혁을 해야 된다고 미국도 재벌들이 난리 법석을 치니까.
음.
그래서 처음으로 락펠러 그거를 갔다가 이제 그 반독점법에 처음으로 걸었어요.
예. 예.
그랬더니 어땠냐면 <clears throat> 락펠러가 전화를 한 거예요, 대통령한테.
음.
그래서 대통령이 <laughs> 온라인 정도가 아니에요.
아, 그분도 온라인을 열어놨던데.
이건 직접 전화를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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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재벌이 너무. 그 전화를 하니까 루즈벨트가 자기가 아니까 전화 올 거예요. 도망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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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를 안 받고. <laughs> 이틀 동안 안 받다가 락펠러가 계속 받으니까 받았어요. 그 받는 내용이 뭐니까 뭐냐면 락펠러가 그런 걸 뭘 법으로 갖고 얘기를 하냐.
음, 음, 음,
나한테 얘기하면 나한테가 아니라 그 사람 얘기로는 Your man과 my man이 만나서 타협하면 되지.
음.
그렇지.
영어 잘하시네.
<laughs> 아, 씨, 영어 잘하네, 진짜.
<laughs> 락펠러가 그렇게 대통령한테 재벌이 지금 법, 공정 우리 식으로 하면 공정거래법으로 걸어놓는데 이 사람이 딱 해서 뭘 그걸 그렇게 하냐.
어, 어, 음,
아, 당신이 불만 있으면 얘기하면 내가 다 처리해 줄 건데
음, 음,
어.
왜 법을 갖고 그래. 이게 루즈벨트가 너무 황당한 거죠.
음,
그렇게 해서 그거를 법으로 해도 결국 그 락펠러를 못 깨는 거예요.
음. 아, 아, 예, 예, 예.
스탠다드 오일을. 그 다음에 개혁 대통령
근데 그 록펠러 다음 대통령이 윌슨인가요?
아니요. 그 다음에.